얼마 전 전북교육청으로 한 업체에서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교육공무원이라고 밝힌 누군가로부터 대량의 흡연 측정기를 대신 구매해달라는 제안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전북교육청 소속 명함까지 보내왔는데 아예 존재하지 않는 이름이었습니다.
명함도 이상하고 말하는 내용도 이상하고 해가지고 교육청에 직접 전화해본 거거든요.
이들은 주로 공공기관이 발주한 공사를 하거나 물품을 거래한 업체를 중심으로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물품 구매에 필요한 대금을 먼저 입금해주면 향후에 추가 거래를 해주겠다는 수법으로 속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금을 보낸 뒤 곧바로 연락이 끊겨 수천만 원을 날린 업체가 나오는가 하면 물품 판매점으로 상호를 도용당한 업체에도 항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송금을 했다가 그쪽이 연락이 안 되니까 저희 번호를 찾아갖고 전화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 계시고요.
현재까지 전북교육청이 파악한 신고만 모두 6건, 전국적으로 비슷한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온라인 누리집 등에 공무원을 사칭한 물품 사기 사건을 안내하며 주의를 촉구했습니다. 또한 전북교육청 명의로 물품 발주나 계약이 있을 경우 반드시 공식 연락처 등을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